자, 머위 껍데기를 깠습니다. 이렇게 껍데기를 까가지고 머위 들깨가루 볶음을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지금은 어, 고구마를 삶겠습니다. 이 머위 껍데기를 버리지 말고 한번 씻어서 이렇게 음, 제가 지금 한 손으로 <laughs> 전화기를 잡고 있어서 그렇습니다. 이해하세요. 이래 고구마를 살짝 이래 안 태우기 위해서도 하고, 이게 머위 껍질 이거 활용도 하고, 그래서 못난이 고구마 싸게 샀습니다.
일단 박사님 혹시
못난이 고구마입니다. 못난이 고구마.
일반인과 좀 다른 점이 있나요?
그래가지고 물을 좀 부수고, 아, 물도 이거를 찬물로 붓습니다. 이게 어, 차 이름이 짝두콩차입니다. 짝두콩차. 영양 좋은 고구마 삶기입니다. 같이 해보세요.